자, 갑니다. When you're learning, 네가 배울 때, 경험으로부터 배울 때, 그리고 boldly는 무슨 뜻이지? 어, 대담하게 나아갈 때 너의 편안한 지역으로부터. 이 편안한 지역이라는 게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뭘 뜻하는 건지 알고 있지? 네가 하기 쉬운 것들, 그치? 하기 쉬운 것들로부터 벗어나려고 할 때 감정이 be likely to, 가능성이 있답니다. Be the biggest derailer. 이 derailer라는 단어가 수능에도 나온 단어야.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되는 단어 중에 하나야. 원래는 이게 rail이라는 게 철길이잖아, 그치? 이 철길에서부터 derail, 탈선하다라는 뜻입니다. 탈선하다. 그러니까 벗어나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방해 요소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 알겠죠? 방해하다. 그럼 방해 요소라고 할 때 명사 뭐 있지? 어, <laughs> 끄뻑이지 마야. 빨리 대답해. 방해하다 뭐 있지? 방해하다? 일단 방해하다.
Destroy.
음, disturb, disrupt, interrupt 있지? 이거 전부 다 t로 끝나니까 명사형은 tion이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중에서 하나 또 hinder이라는 단어가 시험에 되게 잘 나오지? 이게 시험에 너무 잘 나옵니다. 그렇죠? 이거 명사형은 뭐야? hindrance죠. 그러니까 disturb라든가 또는 disruption, interruption 같은 것들은 아마도 너무 쉬워서 시험에 안 나올 가능성이 높고, 오케이? hindrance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억해놔야 돼, 거꾸로. 됐지? Of your personal learning. 너의 개인적인 학습에 있어서 되게 큰 방해 요소가 될 가능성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감정이 공부하는 데는 좋지 않다라는 얘기네, 그치? 그럼 감정에 대해서 마이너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지금. 그치? 자, there will be times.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어떨 때냐면 너의 신체가 긴장하고 머리가 쿵쾅거리고 그리고 입이 goes dry. 그 다음에 형용사 쓴 거. 뭐 이건 알고 있죠. 이 형식으로 쓴 거 되다. 오케이? 말라지게 되고 손에 땀이 나고요. 그리고 숨이 점점 빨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끝납니다. 이제 네가 flushed. Flush라는 말은 원래 무슨 뜻이지 이거? 물들이다라는 뜻입니다. 단어 안 외우고 계신가? <laughs> 단어 시험, 단어 시험, 야, 너 단어 이제 테스트 본 거 다 보내야 돼. 알았지? 자, with adrenaline, 아드레날린에서 얼굴이 빨갛게 물들이는 걸 느껴지게 될 겁니다. 그 모든 사인들은 어떤 거냐면 disruptive. 그래서 요 단어가 나온 이유가 얘 때문에 나오게 된 거야. 이해돼요? Disruptive emotion, 그러한 방해적인 감정이 is at work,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됐죠? 오케이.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work라고 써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됐어요?
Other times, 다른 때에는 you may feel, 너는 느낄지도 몰라요. 근데 feel down이니까 우울해지는 거지, 이거. 그지? 그 다음에 blue, 이것도 꿀꿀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disconnected, 단절되어지는 거랍니다. 그리고 despondent, 어? 우리 배, 여기다가 re 붙이면 의, 반응하다라는 뜻이잖아. 그치? despondent 그럼 반응하지 않는다는 소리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야. 됐지? 그걸 우리말로 이제 의기소침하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Or just not into it. 그리고 또는 요거는 관심이 없다라는 표현이야. 그냥. 아무런 관심이 없어 흥미를 못 느껴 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As you drag yourself through the day. 자, 네가 끌고 다니는 거야. 너 스스로를요. 하루 종일이요. 됐나요? 자, though 그런데 though less dramatic, 그렇게 덜 극적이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반응들이 can also be 될 수 있습니다. 표시가요, 사인이요. 그러한 방해적인 감정의 표시가 될 수 있대요. 또한이요. as well은 또한이란 뜻이지. 어, 여기서 또한 나왔으니까 잠깐 봅시다. 우리 또한이란 표현이 too라는 말이 있고 마지막에 either이란 표현을 써 역시란 말을 쓸 수 있잖아. 그치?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뭐지? 안 배웠나? 아니. 그렇지. 분명히 배웠을 거야. 이거는 긍정문에 쓰는 거고 이건 부정문에 쓰는 거야. 알겠지? 긍정문, 부정문 상관없이 쓰고 싶다. 그때 쓰는 게 as well이야. 됐어요?
네.
자, when this happen, 이렇게 기분이 우울한 게 발생을 할 때 it can be very hard. 엄청 어려워질 수 있답니다. To stay focused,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이요. On learning, 배우는 것에요. From your experiment, 당신의 실험으로부터. 됐죠? 감정이 왔다 갔다 하면 수업이 된다, 아, 공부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게 <laughs> 진짜 잘못된 거긴 한데 학생들한테 연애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죠. 이거야. 이거. 연애를 하면 감정의 기복이 되게 많이 커지잖아. 그럼 공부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야. 근데 나는 별 상관없었는데. <laughs> 전혀 상관없던데, 그거랑. 그 머리 나쁜 애들의 핑계야. 어, 공부 안 하는 놈들의 핑계. 자, however, 그런데 어? 역접 나왔어. 그럼 지금까지 감정이 마이너스라고 한 거잖아. 맞지? 근데 여기서 역접이 나왔으니까 감정은 마이너스다, 마이너스가 아니다? 마이너스다가 아니다야. 그럼 여기서부터 뭐로 바뀔 거야, 이제? 플러스로 바뀌겠네. 그치?
그지? 그러면 플러스로 바뀌는 데가 여기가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이 될 거니까 여기가 뭐가 될까? 그 글의 주제가 되겠지. 왜 이렇게 못 쓰냐? 여기가 주제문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문장삽입 표시를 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오케이? 하지만 이러한 종류의 감정들은요, 또한 informative, 이거는 beneficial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이익이 돼요. 도움이 돼요. 그리고 worth investigating, 탐색할 가치가 있어요. 됐나요? 감정이 도움이 돼, 유익해. 감정들은요, are not just a problem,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To be dealt with, 다루어져야 하리요. 그리고 suppressed, 억압되어져야 할 문제는 아닙니다. 다루다란 말을 할 때 다시 한번 요즘 되게 많이 쓰이는 단어가 뭐라고? A로 시작되는 거. 그렇지. 요거 같이 기억해 두시고. 자, they also, 그들은 또한 signal, 표시입니다. There's something, 무언가가 있다고요. To be learned here. 여기 배워야 할 무언가가 있다는 표시예요. Understanding why you're feeling the way, 네가 그런 방식으로 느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you're feeling, 네가 느끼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그래서 요거 주어, 여기 문장의 동사, 중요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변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요. 만약에 네가 준비할 수 있다면요. 너 스스로 그 표시를, 그 사인들을 읽을 준비를 할 수 있다면요. 그러니까 감정이 너의 학습에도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란 얘기야. 됐지? 자, 그래서 요약문을 만들면 이렇게 될 겁니다. 봐야 되는 부분들. 자, 그렇게 방해를 하고 있는 산만스러운 감정들이 방해하다 뭐라고? interfere with. 기억해야 되겠지, 그치? 이거 근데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interfere 다음에 in이라는 전치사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럼 무슨 뜻이야? 이거 배웠어, 앞에서. 복습하는 거 맞지? 맞지? <laughs> 얘는 방해하다야. 이건 개입하다야. 개입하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단어가 intervene이란 요 단어가 된다고. 잊어버리면 안 돼. 알았지? 자, 학습을 방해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이 감정들을 드러낼 겁니다. 중요한 기회를요, 개인적인 성장에. 됐죠? 마이너스이기도 하지만 플러스이기도 해요. 됐어? 그러면 이거 주제를 쓸 때에는 기억해야 되는 게 양날의 검이다 아니면은 장단점이 있다 이런 얘기 둘 다 들어갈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양날의 검이라는 건 썼을 때 잘못되는 점 좋은 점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그냥 장단점이 있습니다라는 말 될 것 같아. 그러면 주제를 할 때에는 이게 만약에 주제를 써라라고 할 때는 기억해야 되는 게 장단점 뭐 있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요거 있죠? 그치? 주제문에 나면 요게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 알겠지? 됐어요? 필기하는 게 만약에 못 따라올 것 같으면 인강 보시면 돼요. 아니면은 쌤이 이거 그냥 파일로 보내줄 수도 있어 그냥. 근데 인강을 보는 게 더 낫겠지? 네. 자, 구 번 갑니다. 이건 장문인데 이건 순서로 나올 것 같지도 않아요. 이거 순서 내기도 좀 애매해서. 근데 장문 순서 A, B, C, D로 내면 낼 수도 있을 것 같아. A, B, C, D로. 그래서 여기 순서 표시되어 있는 부분, 지금 잘라진 부분들, 써놓은 부분들 여기 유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볼게요. A friend of mine, 내 친구 중에 한 명인 데이비드가 used to be, used to 알고 있죠? 뭐뭐 하곤 했다. 더 이상은 안 한단 말이고요, 이거. Used to be the house magician. 이거는 집에 있는 마술사잖아, 그치? 이 하우스가 형용사로 쓰이면 상주하는 이란 뜻이야. 머무르고 있는. 오케이? 그러면 머무르고 있는 이라고 했을 때 우리 쓸 수 있는 단어 또 뭐 있지? 의사들한테 쓰는 표현 중에 하나 있어. 의사들이 의사가 되는 단계를 거쳐갈 때 한 단계를 거쳐가는 게 레지던트라는 거 있지, 그치? 레지던트도 거주하는, 상주하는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식당에요. 매사추세츠에 있는요. 매사추세츠는 워낙 유명한 동네죠. 뭐 때문에? 들어봤어? 엠아이티 들어봤죠? 엠아이티의 M이 매사추세츠입니다. 네, 매사추세츠. 그래서 공대, 기술로 되게 유명한 데죠. 자, every night, 매일 밤, he passed around the tables. 그가 테이블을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동전이 그의 손가락 사이를 빠져나갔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나타나서는 안 되는 곳에요. 그리고 다시 사라지고요. 그 동전들이 두 개로 나누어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사라졌습니다. 다 병렬 구조입니다. 이거 지금. 됐죠?
어느 날 밤에 두 손님들이 돌아왔어요. 레스토랑으로요. 나가자마자요. 됐어요? 즉 leaving까지 합치게 되면 떠나자마자가 되는 거야, 이거. 떠나자마자요. 그리고 데이비드를 pull aside. 여기 한다랍니다. 끌어당겼다라는 뜻이야. 그런데 이거 지금 병렬 구조 때문에 요거 표시해 놓은 거야. 알았지? 병렬 구조 조심해야 돼. 어, 앞에 leaving이 있었으니까 여기다 pulling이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텐데 그게 아닙니다. 알겠죠? 제가 그냥 컴마 다음에 분사 쓰는 거. Looking troubled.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여서요. 됐나요? 불안해 보였다? 이건 조금 아닌 것 같긴 해. 어떤 문제, 혼란스러워하다 이런 뜻이 되겠지, 아마도. 그럼 looking confused란 말을 써도 돼, 이거. 알았지? 자, 순서가 시작될 수 있는 부분이야. When they, 걔네들이 레스토랑을 떠났을 때, 그러니까 요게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얘네들이 다시 돌아왔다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사연을 설명을 해주는 거지, 이제. 나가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오케이? 기억해 두시고. 자, 걔네들이 얘기했습니다. 하늘이, 자, 요거는 시제. 얘기한 것보다 나가서 겪은 게 먼저 일어나는 거니까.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이 되겠지, 시제상으로. 됐지? 자, 걔네들이 하늘이 나타났답니다. 어, 나타난 게 아니라 blue라고 했으니까 보이다가 되겠네, 이거는. 놀라울 정도로 파래 보였답니다. 그리고 구름이 크고 너무 생생했대요. 이게 혼란스러울 일인가? 자, <laughs> 걔가 뭔가 탄 거 아니야? 음료수에다가? 라고요. 망상이죠, 이 정도면. <laughs> 자, as the weeks went by, 몇 주가 지난 뒤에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났답니다. 손님들이 돌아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요거랑 요것도 마찬가지로 시제 봐야 되겠지. 돌아오기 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교통이 더 큰 거, 교통, 그 교통, 교통 상황에서 나오는 소리들이 더 큰 것처럼 보이고 이전보다 도로에 있는 그런 불빛이, 가로등이죠. 더 밝아 보였답니다. 그리고 보도에 있는 그런 일정한 패턴들이 더 응? 매력적으로 느꼈대요. 이거 마약인데? <laughs> 자, 그리고 B는 좀 더, 좀 더 refreshing, 신선해. 신선한 것처럼 보였답니다. 이거 전부 다 be동사가 생략된 거예요. 알겠지? 저희 감정동사기 때문에 이렇게 쓰인 거고 마찬가지로 감정동사가 사물을 꾸며줘서 둘 다 ing가 붙어 있는 거야. 됐죠?
자, 마법의 그런 속임수들이요. will change the way, 방법을 바꾸더랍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사람들이 세상을 경험하는 방법을 바꾸더래요. 됐어요? 그럼 첫 번째 예시가 끝났고요. 자, 이제 데이비드로 바뀌어서 데이비드가 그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묶이는 거고 요게 목적어가 되는 거야. 됐지? 왜 그가 이것이 일어났는지, 그가 생각하기에 왜 이것이 일어나는지를 설명했답니다. 이렇게 썼을 때 기억해야 되는 게 요거 삽입입니다. 주어 동사가 아니야. 알았지? 알았지? 그래서 해석을 할 때 뭐뭐 하기에 라고 넣어서 해석을 해주면 좀 더 매끄러워집니다. 그가 생각하기에 왜 이게 일어났는지를 설명을 했대요. 자, our perceptions, 우리의 인식들은 작동을 해요. In large part, 대개 by expectation, 뭐에 의해서? 예상에 의해서요. 됐나요? 네. 요거 잘 기억해야 돼. 그러면 생각해야 돼. 이게 뭐냐면 우리의 인식은 인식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받아들이지 못한다. 생각해봐. expectation은 이건 예상이잖아. 맞지? 이거 사실이야? 팩트야? 예상은 일어난 일, 안 일어난 일? 그치, 안 일어난 일이야. 그럼 이건 사실이 아니야. 맞지? 하나 기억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인식은 사실에 기반을 둔 게 아니야. 알겠지? 자, it takes less, 그래서 써 있습니다. 인지적인 노력이 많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뭐를 하는데? 세상을 이해하는데. 됐지? 뭐를 사용해서? 그렇게 미리 인지되어져 있는 이미지를 사용해서야. 그러니까 미리 인식되어져 있는 거니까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라잖아. 그치? 근데 경험했던 거를 이미 예상을 하고 이럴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그런 거 본 적 있잖아. 비는 분명히 하늘이 흐려야 내리는 거야. 구름이 있어야, 맞지? 그런데 우리 이런 거 본 적 있죠? 하늘이 맑은데 비가 올 때 있어. 그치? 이걸 보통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옛날에 뭐라고 했지? 호랑이가 장가가는 날이라 그랬나? 뭐라, 뭐라 했는데? 아무튼 그런 <laughs> 날이라고 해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는 거잖아. 그치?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어? 인식하는 거에 대해서 상황이 달라지게 되겠지. 그치? 내 인식하고 다른 거니까. 오케이? 그런 것들입니다. 자, updated with a small amount of new sensory information. 작은 양의 새로운 감각적인 정보와 함께 업데이트된 미리 인지되어진 이미지를 사용해서요. 그래서 요 단어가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오케이?
Than 뭐보다는요? To constantly form, 지속적으로 형성하는 거야. 완전히 새로운 인식을요. 처음부터. 아예 새롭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거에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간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요 문장은 문장 삽입이 아니야. 이거 요 than에 기본적으로 쓸 때 기억해야 되는 게 비교급을 쓸 때는 비교급의 대상하고 형태를 맞춰줘야 돼. 알았지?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서술형으로. 그래서 포인트가 여기서부터야. using하고 updated 그리고 than하고 to. 오케이? 오케이? 자, it is our 이것도 되죠? preconception이라고 되어 있어. 이게 선입견이잖아. 그치? 그럼 예상 그리고 preperceived 그리고 preconception 이게 세 개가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해되지? 그러니까 빈칸도 가능하고 어휘도 가능해. 자, 선입견입니다. That 뭐냐면 create a blind spot, 보이지 않는 지점. 정확하게는 볼 수 없는 거야. 인지를 못하는 거지, 쉽게 말하면. 오케이? 지점을 만드는 거예요. In which 거기가 어디냐면 magicians do their work. 마술사들이 그들의 일을 하고 있는, 됐지? 그럼 보이지 않는 지점을 만드는 선입견이 된답니다. 이 선입견으로 인해서 우리는 세상을 제대로 볼 수가 있다, 없다? 없다야. By attrition, attrition이라는 말은 원래 하락, 하강이란 뜻이야. 알았지? 근데 여기는 이제 약화라고 쓰인 것 뿐이야. Coin tricks, 동전 사기가, 사기? 동전 속임수가 loosen the grip, 그런 잡고 있던 것을 뭐에 대해서? 우리의 기대, 원래 그러면 이게 가지고 있던 선입견이 되겠죠. 그렇죠? 선입견에 대한 grip, 이해력을 loosen 어떻게 한다고? 약화시킨다는 소리야. 됐지?
네.
어떤 방법으로요? 손과 동전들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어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지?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 저렇게 안 되지 않나? 이런 거. 됐죠? 그래서 이게 아까 나왔던 단어를 본다면 혼란스럽게 하다, 방해하다라는 이런 말도 있지만 여기서는 개입하다라는 말이 들어갈 수 있어. 그래서 아까 interfere in이라는 걸 다시 한번 얘기했던 거예요. 됐죠?
네.
자, eventually 결과적으로 걔네들이 다시 힘들게 해요. 뭐를요? 우리의 기대에 대한 이해를요. 뭐에 있어서? 우리의 인식에 관한 좀 더 점차적으로요. 점점 점점 잘 이해를 못하게 만든다는 얘기야. 자, on leaving the restaurant, 레스토랑을 on ing 알고 있죠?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떠나자마자 the sky 하늘이 looked different 다르게 보였대요. 왜 그랬을까 이거는? 원래 작동하던 방식으로 내가 작동하지 않았었어. 그러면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방식으로 돌아온 거야, 내가. 이해돼요? 그러니까 내가 보던 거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달라지는 거야. 이해됐어, 이거? 오케이? Because 왜냐하면요. 그 식당에 있던 사람들이 하늘을 원래 봤었거든. 그것이 거기 있는 그대로요. 뭐라기보다는요. 걔네들이 자기들의 생각을 거기 대입한 게 아니라 expected니까. 그래서 여기 그대로 빈칸 되면은 우리가 바꾸는 게 뭐라고? 걔네들이 가지고 있던 선입견, 걔네들이 가지고 있던 원래의 생각을 도입한 게, 대입한 게 아니라서요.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까먹을 수 있으니까 써놓읍시다, 이거.
네.
그들의 선입견을 대입하지 않아서. 그럼 대입, 여기는 우리 내용이 대입한 것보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그러면. 됐어요? 자, tricked our, tricked out our expectation, 우리의 예상으로부터 벗어나서 속임수를 당하면 우리는 fall back on our sense, 우리의 감각에 의존하게 된답니다. 됐죠? 놀라운 점은요, 차이점입니다. 우리가 발견할 거라고 예상하는 것과 우리가 발견하는 것 사이에 있는 차이점이에요. 우리가 실제로 볼 때요. 실제로 감각을 느낄 때예요. 감각에 의존한다 그랬으니까. 됐어요?
네.
됐어? 그러면 얘는 순서 문제를 내도 괜찮지만 선생님이 봤을 때는 빈칸을 뚫을 수 있는 위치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아마 빈칸 넣기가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음. 자, 이렇게 되면은 칠 강이 끝났습니다.